구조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는 사실 이 교육은 사실 별로 제가 쓰면서 적당히 놀아가 들어가 있더만요. 그리고 나 오늘 속상한 일이 있었어 라고 했을, 얘기했을 때 우리 남성분들은 진짜 속상해서 끝! 그게 끝이라고 해요. 그럼 우리 여성분들은 여보 나 오늘 회사에서 과장님 때문에 스트레스 이빠이, 어머, 사진도 찍네요. 제 얼굴 잘 나오면 좀 보내주세요. 과장님 때문에 스트레스 이빠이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 이래가지고 속상한 일이 있었어 라고 했을 때는 여기 뭐예요? 어떤 뜻을 내포하고 있죠? 그냥 그렇다고인가요?
위로해달라고.
어? 뭐라고?
위로해달라고.
네, 지금 사진 찍으시는 선생님 위로해달라고 거의 다 왔습니다. 상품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위로해달라고 조금 더 나가보세요.
편들어달라고.
오케이, 정답. 박수. 어느 순간 선식이 떨어졌다면서 주스를 다시 탁 올려요. 제가 갑자기 아내한테 화를 내요. 상대로 하여금 근데 우리가 요 사이클로 가는 게 구십사 퍼센트가 뭐인 것 같습니까? 삼천쌍 부부를 대상으로 조사했습니다. 구십사 퍼센트. 이혼한 부부 구십사 퍼센트가 이 대화법을 썼대요. 끌고 뭐 이건 별로 중요한 거 아니라고요. 그냥 지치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우리 선생님, 경북 여상 선생님들께서도 지치지 않는 지금의 열정으로 하루하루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육 마치겠습니다. 삼 단계 첫 번째는 귀여운 쪽으로 가고요.
내가 앉을까?
시작.
뜯지 말고 정서불안 같이 보인다.
그거 그거 좀 심해.
이거 다 먹었나?
네.
휴지 좀 치워라 좀.
이, 이런 짓 소리가 더 많이 해요.
이거 너무 안 하는데.
안 하네 지금.
편집 잘해주세요.
에이,
편, 편집도 쌤이에요.
어, 덜 먹었어요.
됐어 먹어.
덜 먹었어.
이래 보자. 자, 박수 하나 둘 셋. 한 사람 붙여. 하나 둘 셋. 한 사람 해야 돼. 하나 둘 셋. 어. 이게 왜 치는 줄 알아?
왜요?
왜요?
기준점 기준점 편집하는데
음, 음, 쌤,
아,
치면 소리가 쫙 올라가거든.
쌤이.
코 자르면 돼.
아, 쌤이 편집해요?
근데 이 의미 없는 게 카메라에 여러 대 대야 치면 동시에 딱 올라가잖아. 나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어.
아,
하나.
둘.
자, 이제 시작하자. 박수. 근본 없는 방송.
근데 이거 뭐예요?
목사쌤 티비.
음,
음.
어,
자, 오늘 뭐시고 칠월
십육 일.
십육일 아, 오후 다섯 시 십오 분 아, 우리 올해 졸업한 너희가 몇 회였지?
원래,
어, 올해 졸업했다 그래.
응, 아, 올해.
어, 올해 졸업했다.
올해 맞지?
네.
몇 회?
이월 달에.
너 육십 회인가?
쌤 동영상이잖아요.
그래. 요즘 다 동영상 시대야.
아, 쌤, 쌤, 쌤,
요.
예.
아, 쌤 이렇게 이렇게만 찍어주세요. 약간 나오게.
알았다, 알았다. 하나, 둘. 근데 동영상인데?
아.
자, 시작할게요.
네.
예.
예.
와!
와!
목사쌤 티비 와!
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세요.
오늘 분위기 영 안 좋네. <laughs> 자, 오늘 벌써 이제 여덟 번째, 여덟 번째. 오늘은 이제 창세기 마지막이에요. 우리가 내가 전에 말했지만 오늘 내가 이 하는 공부는 디테일한 게 아니고 진짜 그 왜 시골에 가서 저수지에 뭐라 그러죠? 물수제비 그러나?
네.
돌 좀 탕, 그거처럼 성경이 깊은 거를 못 들어가고 얇게 탕탕 지나가. 그러니까 왜냐니까 전체 스토리를 알아야 그 다음에 뭔가 기초가 세워진 다음에 건물이 세워지는데, 요거는 진짜로 어 진짜 교회 생짜배기들 전혀 성경을 모르는 사람을 위한 거니까.
그걸 위한 거야.
예. 오늘 전체 흐름은 이겁니다. 하나님의 빅픽처, 예. 큰 그림, 큰 그림, 큰 사진. 그러니까 이게 오늘의 주제인 하나님의 큰 그림입니다. 그림. 그리고 결론 내면 이거죠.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 내가 있다. 요셉도 이거 알기 힘들었어요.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인신매매 당하고 한강 미수범으로 몰려가고 힘들, 지는, 지는 인간인데 지도 양심, 마음이 없나? 있지. 근데 중요한 건 요셉은 쓰리고 힘든데 이걸 알았어. 내가 죄를 안 지었는데 자꾸 내리막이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근데 자기는 이해를 못해도 하나님이 이 모든 과정을 보고 계신다는 걸 알았어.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내가 지금 가는 길 솔직히 나도 잘 모르겠고, 나는 왜 대구에 태어났고, 나는 왜 우리 엄마 아빠를 만났고, 나는 왜 이 동네에 태어났고, 나는 왜 저런 사람을 만났고, 인생이 이렇게 말리는 꼬이는가 많지 많지. 근데 그건 다 몰라. 나도 몰라. 나도 도대체 왜 별만사를 만난지 나도 몰라. 그리고 이게 내 인생에 플러스 마이너스 나도 몰라. 근데 확실한 건 뭐냐니까 내가 어디에 가고 누굴 만나고 어떤 모습으로 쓰는지가 전부 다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설계도를 만들어 놓고 위에서 보고 계신다. 예, 코도 골고 잘한다. 화이팅. 예, 이거 이겁니다. 이거. 오늘 이게 제일 큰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그냥 아 그랬구나 멋있는 얘기 아니고 반드시 마지막 끝낼 때는 나한테 뭘 받아야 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나에게 장학금을 받게 하고, 하나님 나에게 아이엔지에서 일하게 하면서도 막 만만치 않지, 일하는 게 쉽지 않지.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 지금은 내가 모르지. 아씨 내가 인생 꼬인다 왜 이러지 몰라도 우리가 믿을 거는 이거예요. 하나님 큰 그림 속에 내가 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실수 없는 분이다. 실수 없는 분. 여기까지 하면 오늘 끝날 것 같습니다. 질문 없죠? 네, 됐습니다. 시작.